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뜰폰을 가입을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알뜰폰을 가입했다면 이제는 번호 이동을 통해서 현금 지급을 받으면서 저렴한 요금으로 알뜰유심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알뜰유심에 처음 입문하는 과정이 약정이 종료가 됐을 때, 이 아저씨스타한 사람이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번 약정 종료됐고 약정 연장하기도 좀 그렇고 애매한데 그냥 알뜰유심 한번 가입해서 써볼까? 이러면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본인이 이전에 했던 결합이나 여러 가지를 살펴야 되지만 특별한 결합이나 엄청난 혜택들을 보는 경우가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아마 전체에서 5%도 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90% 이상의 사람들이 알뜰유심을 쓰면 금액적으로 이득을 보는 게 사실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알뜰유심을 사용하면 한 가지 뭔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얻고 이거를 얻고 이걸 얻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잃어가는 하나에 대한 엄청난 집착을 많이 보이는데요. 그 잃어가는 하나가 바로 인터넷 결합 할인입니다. 인터넷을 가입을 하면서 현금 지급을 받고 알뜰폰을 가입을 하면서 현금 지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에서 놓치는 결합 할인을 굉장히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메이저 통신사 통신 3사 중에서 알뜰유심과 결합이 가능한 통신사는 LG U+밖에 없습니다. 물론 LG U+도 LG U+망을 쓰는 모든 알뜰폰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본인들과 제휴가 되어 있는 업체만 가능한데 대부분 이 제휴되어 있는 업체들이 마이너한 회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옥석을 가린다고 치면 가장 많이 추천하는 건 KB국민은행의 리브엠입니다. 리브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금이 25,000원대고요. 물론 2년간 한정이라는 그런 단점은 있기는 하지만 20대 젊은 청춘들을 위해서 22,000원에 나온 요금제도 있습니다. 무제한 요금이 그러합니다. 그리고 이 무제한 요금은 인터넷과 결합 할인을 해서 100메가는 5,500원, 500메가는 9,900원, 1기가는 13,200원의 할인을 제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6개월에 한 번씩 33,000원대 요금제를 쓰면서 페이백을 받는 것보다 리브모바일이 더 유리한 것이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건 맞고 어떤 건 틀립니다. 일단은 이 결합 할인의 경우에는 한 회선에만 해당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4인 가족이라고 했을 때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 한 회선만 이렇게 묶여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6개월에 한 번씩 현금 지급을 받으면서 핸드폰을 사용하는 게 맞고요. 이 한 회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100메가를 쓰는 기준이다. 그러면은 현금 지급을 받고 6개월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낫고요. 500메가를 쓰는 기준이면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계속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단 최소 2년 동안은 계속 이걸 쓰는 게 낫겠죠. 그리고 2년 이후에 결합을 바꾸든 아니면 2만원대 요금제가 없어지면 그때 6개월에 왔다 갔다를 선택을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기가 인터넷을 쓴다 그러면 얘기가 틀려집니다. 월 할인 금액이 무려 13,200원이기 때문에 내가 기가 인터넷이 꼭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리브엠모바일 알뜰유심과 LG U+의 결합을 사용하시면 훨씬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알뜰유심을 사용하는 가족이다 그러면 딱 한 명은 LG U+의 결합을 활용을 하시는 것도 되게 괜찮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결합 하나 때문에 LGU 플러스에 계속 묶여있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짓입니다. 해지방어나 재약정을 통해서 지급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요즘에 한 30만 원 수준으로 거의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정도의 대접을 받을 거면 3년에 한 번씩 SK나 KT를 쓰는 게 낫고요. 내가 그래도 이 결합 할인을 내가 죽어도 버릴 수 없겠다. 그러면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LGU 플러스는 해지를 하고 나서 4개월 후에 신규 가입이 됩니다. 이건 나중에 정책이 바뀔 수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등에서 인터넷에 양도하는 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설치비 지원과 한 달 정도의 요금을 지급하는 정도로 대부분 이제 거래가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6개월 정도만 약정이 남아있는 이런 걸 내가 인수를 받는다고 한다면 다른 통신사 KT나 SK를 6개월 정도로 잠깐 양도받아서 썼다가 다시 LGU 플러스를 신규 가입을 해서 사은품을 풀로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전에 가장 생각해야 될 게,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가 인터넷을 써봤자 활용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90% 이상은 100메가 인터넷이 여러분들이랑 맞는 인터넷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대부분이 500메가 이상을 쓰는 이유는 핸드폰을 구매하러 갈 때 판매자가 동시 판매라고 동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인터넷이랑 TV를 같이 판매를 해야 많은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수수료를 나눠준다는 명분으로, 상품권을 준다는 명분으로 손님들을 굉장히 많이 꼬시기 때문에 만약에 100메가로 유출하게 되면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깎여서 100메가는 느리다, 이런 프레임을 씌워서 여러분들에게 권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에게 대부분 500메가 이상의 인터넷과 좀 약간 많은 채널의 TV 이런 걸로 꼬시기 때문에 그때의 이미지 때문에 100메가는 굉장히 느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100메가는 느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사은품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최대 가이드는 제가 누차 말해서 알고 있겠죠. 저는 최대 가이드가 최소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최대 가이드가 예를 들어서 한 46만 원 정도의 금액이다. 500메가 기준으로. 그러면 판매자에게 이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터넷 TV 유치하고 46만 원만 주면은 굉장히 많은 금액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고객에게 돌려주려는 노력을 하는데, 이거에 관한 영상은 전에 만들어 둔 게 있으니까 오른쪽 위에 카드를 참조하시고요. 이거를 알뜰폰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본사 현금 상품을 수령을 하시고 판매자에게 알뜰유심을 가입을 하면서 요청을 하시면 인터넷 추가 지원금을 받게 되면 경품고시제에 걸릴 수 있지만 알뜰폰 지원금으로 받으면 여러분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뭐 이해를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건 역시 팁입니다. 자, 이제 약정이 끝나고 나서 알뜰폰에 입문을 하셨죠. 여러분들이 첫 달, 둘째 달, 셋째 달 나가는 요금을 보시게 되면 이제 다시 어떤 조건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메이저 통신사로 옮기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할 겁니다. 이래서 알뜰폰을 쓰던 사람들은 자급제폰을 100만 원, 200만 원 주고서 내가 돈을 주고 사는 거에 꺼리낌이 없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하나의 퀘스트가 깨졌다면 가족들, 지인분들 이제 쭉쭉쭉쭉 알뜰폰을 많이 전파를 하셔서 핸드폰 호갱 탈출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기왕 알뜰폰을 가입할 거면 아저씨스타 카페 링크를 통해서 정책 확인하고 가입폼을 통해서 현금 지급을 받고 가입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인터넷도 알뜰폰도 그때그때 지원금 다 받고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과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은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누리셔서 알뜰유심과 인터넷조차 최적화를 하셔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을 하는 아저씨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